우리의 아침 닭가슴살 카레 흰밥. 옷 갈아입고 나왔습니다. 바람이 많이 부네요. 그래도
춥진 않다.
음 어디 갑니까?
한번 오빠 이거 써봐. 이거 노란 거. 보자. <laughs> 못생겼어. 아, 이거 예쁘더라 오빠 이거. 그거? 그거 한, 응.
이건 너무 하얗다.
어, 이거 괜찮다. 어. 잘 어울리네.
머리 얼굴 탱탱 부었다.
응?
둘 다 얼굴이 탱탱 부었어.
나 예쁜데? 오빠 용량 늘리기. <laughs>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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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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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뭐.
여기는 무슨 골목이죠?
먹자 골목? 떡볶이 골목? 칼국수 골목?
국밥집도 많고. 드디어 갑시다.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맛있게 드세요.
네, 맛있겠다 오빠 것도.
우리 요즘 얼굴이
괜찮아, 나?
야, 근데 오늘 눈썹 너무 진하게 그린 것 같은데?
안 진해.
어, <laughs> 왜 쳐다보는데?
오빠가 나 똥돼지라 했잖아.
설명해 주세요.
이거는요, 애플 시나몬 따뜻한 거거든요. 왜냐면 제가 지금 목이 아파가지고 감기기 때문에 애플 시나몬을 먹어야 돼요.
어, 어, 어.
사과 계피. 그리고 이거는 제일 저렴한 아이스 아메리카노예요. 비싼 거 먹으니까 이천짜리를 먹더라고. 그리고 이거는
이게 너 거잖아. 너 혼자 먹는 거.
이거? 아니야.
똥돼지.
그 이거 초콜릿 내 혼자 다 먹는다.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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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 미안, 미안.
어, 다 먹는다.
미안.
하시님, 이거 허쉬 초콜릿 아닙니까?
어, 소리.
<laughs> 맛있게 잘 드세요.
어, 생각보다 빵이
찹쌀 같은 거 아니었어, 안에? 모르겠다. 안에 뭔데? 음.
되게 꾸덕꾸덕한 브라운인 줄 알았는데 그런 건 아니네.
어, 너 브라운인 줄 알았는데 아니네. 빨리 먹어봐.
먹어볼게.
응. 별론가 봐.
맛있는데
어, 생각했던 맛이 아니야?
그냥 도넛이야.
아, 진짜? 진영씨, 우리 지금 어디 가는 거예요? 진영씨, 진영씨, 우리 어디 가는 거예요? 네, 에이비씨 마트라고요?
야, 조심해라.
우리 뭘 보러 왔나요? 어, 이거 오빠 스타일리스트. 어, 이 신발.
우리 지금 숙소까지 걸어, 숙소까지 걸어가는데 이십 분 거리.
십 분 이마트 갈 건데? 지나도 십 초 남았는데.
그냥 천천히 가면 돼.
오, 사, 삼,
딱 그거 뭐야, 고프로나 이런 거 한 개 사줘.
이, 어? 고프로? 고프로 말고 셀카 뭐 그거 있잖아.
그?
고프로면은 또 그거 영상 작업하기 힘들다.
우리 그때 다이소에서 샀던
차오잖아, 오빠.
걸어서 이마트를 왔습니다.
걸어서 세계수로. 이거 영도대교 아니야?
프라이팬이 없으니까
어, 킹크.
프라이팬 한 개 사면
그게 나을 수도 있지. 아까 내가 네이버 보니까 오, 오, 잘 따라오고 있어요. 나 잃어버리지 말라 했지. 왜 나 잃어버렸어? 스마트 소주.
이거.
아, 우리 홈플에서 뭐 샀어? 이마트에서 뭐 샀어? 겨우 요거 하나밖에 안 샀어?
돈이 없어. 깡소주야 오늘.
오늘 깡소 저녁은 그거 하나 끝이야? 두 병도 아니고 한 병?
두 병 사이즈니까.
깜짝이야.
칠백 밀리리터.
많이 먹자. 내 키에 맞춘 거야? 소주. 이제 우리의 이천이십삼 년 저녁입니다. 마지막 저녁입니다.
제발 대박 나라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사 년 대박 나자! 대박 대박 대박!
화이팅! <laughs> 하다
여기 남천강 아니야?
한강
아,
야, 나 오늘 두 시 하루 종일 그걸 많이 걸어준 것
응. 와, 예쁘네. 뭐라고? 어, 저기 카페들 있는 데 아니야?
또 현대백화점 갑니다. 뭘 먹을지 모르겠지만. 마지막 야식 이천이십삼 년에 닭똥집 소주. 이천이십삼 년 고생했습니다.
오빠도 너무 고생했습니다.
짠하자.
짠.
화이팅! 오, 사, 삼, 이, 일.
오, 사, 이, 일.
Happy New Year! 일어나자마자 운동하러 갑니다. 날 아침
새해 첫 밥.
닭가슴살과 어제 남은 통닭.
야식으로 먹을라 했지만 조식으로 먹게 된 아이스크림입니다. 맛있나요? 음, 나, 맛있어.
광안리로 갑시다. 오늘은 바다로 왔습니다.
광안리 첫 바다 우리 이십사 년.
이천이십사 년의 첫 바다입니다.
용. 아, 용 여의주 한번 만져줘야지 오빠.
이천이십사 년 대박나게 해주세요.
네, 나도. 저도 대박나게 해주세요.
아, 아,
네, 왔습니다. 디저트. 언제까지 그거 쓸 건데?
아, 기다려, 기다려.
너무 티나게 숨어 있는 거 아니야?
지났어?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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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살치 연어. 맛있게 먹어.
네, 맛. 우리 집에 가야지요.
피곤하구만.
더 놀다 갈래? 어? 더 놀다 갈래?
피곤하구만.
<laughs> 멀미 때문에 고생하시는 박진영 씨.
어, 나 근데 피부 되게 좋아 보인다.
오빠?
응.
나도. 응, 피부 좋네.
이제 이박 삼일 여행이 끝나 끝이 났습니다.
첫 해가 접니다. 이십사 년 첫 해.
이십사 년 화이팅 합시다.
화이팅!
여행 끝!
끝!